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예수님을 찾아와 시험하려는 그 모든 자들에게 온전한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이제는 자기 의를 또 자기의 높음만을 주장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본격적으로 꾸짖으세요. 그런데 이제 이 꾸짖음이 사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만을 향한 말씀이 아니요, 오늘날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영적인 지도자로 인정하고 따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백성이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 위선과 그 죄들을 분명히 인식하도록 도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행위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모세의 후계자를 자처하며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었다라고 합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라고 합니다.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는 것은 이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전해준 지도자였어요. 그래서 이 모세의 자리라는 것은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그 사람의 권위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날마다 율법을 읽고 백성들에게 그것을 가르쳐주는 그 역할을 감당했다라는 거죠. 이러한 행위로 말미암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율법의 권위자로 여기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 율법의 권위자들이, 율법을 가르친다고 하는 자들이 백성을 바르게 인도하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정작 그들의 관심은 백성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지위를 통해 사람들로부터 높임받게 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이 그 자리에서 감당해야 될 그 일을 하기보단 그 지위를 이용해서 자기 만족을 그 충족하는 그 모습, 그 지위를 통해서 내가 높아짐을 누리는 그 모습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보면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니 곧 그 경문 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율법에 그 감당하기 힘든 무거운 율법 조항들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람의 어깨에 지운다라는 것은 이 율법 조항을 준수를 강제함으로 백성들 위에 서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그들은 어떠한 삶을 살았느냐? 그들은 율법을 그들 백성들에게 자꾸 가르치고 그 율법 조항을 백성들에게 강요하지만 그들은 결코 그 율법대로 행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율법대로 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겉모습으로 드러나는 부분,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 서 있을 때는 온전한 율법을 지키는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 그들의 속마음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거나 혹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우러나오는 행위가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고르반이라는 이야기를 잘 알고 있죠. 이 고르반이 무엇입니까? 부모를 내가 봉양해야 되는데, 부모님을 섬겨야 되는데, 부모님이 만약에 아프시면 내가 그 부모님을 고쳐야 되는데 이제 나이 드신 그 부모님을 섬기려고 하니 돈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무엇 합니까? 이 물질은 내가 하나님께 서원해서 드리기로 약속한 바 고르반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나는 물질이 없어 부모님을 섬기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과 약속한 그 서원을 취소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질을 내 뜻대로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이와 같이 악한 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겉모습으로 드러날 때는 율법을 잘 지키고 높은 자리에서 선생의 역할을 감당하지만 실상 그들의 삶 가운데 말씀을 지키며 행하는 것은 결코 드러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율법을 지키는 것조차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함에 내가 그 말씀에 감동되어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높아지기 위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누르고 그들 위에 올라서기 위한 하나의 도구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만큼 행하고 이만큼 지킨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보다 더 영적으로 높은 자리에 올라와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한 사람들이 주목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잔치자리에서 높은 자리에 앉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그 상자, 우리의 이마와 왼팔에 달고 다니는 그 상자 경문을 더 크게 하는 거예요. 내가 더 큰 말씀을 가지고 다니고 외우고 다닌다는 거죠. 그리고 수시로 보는 척을 합니다. 또 겉옷 가장자리에 옷술을 길게 늘어뜨려 내가 이렇게 경건하다라는 것을 자꾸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랍비라고 불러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랍비라는 말은 나의 주인, 나의 선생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어떤 인사를 받느냐, 사람들에게 어떤 존경을 받느냐, 이것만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을 찾아다니며 나의 경건을 자랑하고 내가 이렇게 금식하고 기도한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에게는 율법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 율법으로 이렇게 살아야 된다. 너 왜 그렇게 율법을 지키지 않냐? 그들을 정죄하고 비난하는 거죠. 그러나 정작 본인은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사람들보다 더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결국 그들에게 무엇을 합니까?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23장 말씀에 이제 이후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라는 말을 6번씩이나 반복하며 그들을 책망하세요. 그런데 이것들이 그냥 단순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이냐? 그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 또한 그러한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 또한 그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율법 조항을 들이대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며 여러분들은 올가매요. 근데 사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쉽게 목회하는 방법이 그러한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두려움을 심겨주는 거죠. 율법으로 여러분들 올가매는 거예요. 말씀으로 여러분들 올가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복을 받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저주받습니다. 여러분들 복을 못 받아요 라고 이야기하며 여러분들을 올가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사람들을 움직이기 너무 쉬워요. 왜냐하면 무섭고 두렵기 때문에요. 그래서 사실 두려움을 심겨주는 것보다 목회를 쉽게 하는 방법이 다른 방법은 없어요. 그러나 그게 바른 방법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백성들에게 두려움을 심겨줘요. 그리고 그들 앞에서 존경을 이렇게 자꾸 존경받기를 원해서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꼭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말이나 이야기를 통해 자꾸 잘못된 믿음을 전달할 때가 있어요. 뭐 속장님이나 인도자님이 혹은 뭐 직분자들이 다른 분들을 자꾸 움직이게 하려고 내가 믿음 좋다라는 것을 자꾸 드러내는 거예요. 그것 또한 두려움을 심겨주는 거죠. 내가 이러한 일들을 했다. 내가 이러한 일들을 경험했다. 그러므로 나는 믿음이 좋다. 이제 내 말을 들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믿음이라는 건, 신앙이라는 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옛날에 이런 일을 경험했다. 내가 옛날에 이렇게 믿음으로 살았다. 이렇게 고백하며 말씀하시는 분들 치고 지금 똑바로 생활하시는 분들 한 분도 없으세요. 그러니까 옛날 일을 자랑하는 건 지금 은혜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교제하고 관계하고 있다면 지금 오늘 내가 받은 은혜를 전달해야죠. 그런데 우리 모습에 이와 같은 위선이, 이와 같은 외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꾸 자꾸 높아지기 위해서 남들을 낮추고 그들에게 두려움을 심겨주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이 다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들을 따르지 말라라고 해요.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랍비라 선생님이여 칭함받지 말라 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다 형제 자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교회 안에서 직분이 높고 낮음을 의미하는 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 곧 하늘에 계신 이신이라. 너희가 믿고 따르는 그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거죠. 결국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신앙의 원리죠. 낮아짐으로 섬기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는 일이라는 거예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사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는 의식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암송하고 사람들에게 그 말씀을 가르치는 일들은 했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거룩한 자처럼 행동을 하지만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는 더한 죄를 짓고 사람들을 사실 율법으로 올가매는 사람들이었어요. 조종하는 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가 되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았을 때 무엇이라 고백합니까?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며 그 자리를 피해요.
그러니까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요셉이 노예로 팔려갈 때에도 또 요셉이 노예로 보디발의 집에서 일을 할 때 혹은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말씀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 그가 형통하였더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무언가를 드러내고 무언가 높은 자리에 앉아야만 형통해지고 좋아질 것이다, 복을 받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의 그 복과 인도하심은 높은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낮은 자리, 섬기는 자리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사람에게 임한다라는 거예요. 낮아지는 것 같으나 결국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모자란 것 같으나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는 거죠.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이와 같은 믿음이 될 수 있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무언가를 많이 아는 것처럼 행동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무언가를 많이 경험한 것처럼 말씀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오늘 내가 만난 하나님, 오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그냥 그것만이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남들보다 앞에 서서 무엇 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인데 남들보다 더 잘나본들 무엇 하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무언가 나를 너무 드러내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권사면 어떻고 집사면 어때요? 또 때로는 연약함이 좀 드러나면 어때요? 연약함이 드러난다라는 건 그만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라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일만 남았다는 거예요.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솔직한 자가 되시고 하나님 앞에 진실한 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외식하는 자, 가면을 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실된 마음으로 나아가서 그분 앞에 엎드리시고 또 그분의 말씀대로 행하며 그분의 뜻을 따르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주일 그렇게 살아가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론 우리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같이 하나님 외식하는 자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남들에게 높임 받는 것은 좋아하는데 섬김의 자리는 드러나지 아니하고 이전의 은혜만을 자랑하며 그저 내가 높아지기를, 또 남들 앞에 바른 모습으로 거룩한 자로 비춰지기를 즐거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때로는 나의 경건함으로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정죄하며 저들을 올가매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주님 앞에 참된 경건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경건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주님 앞에 엎드린 모든 자녀들이 경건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시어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시는, 오늘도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자랑하며 드러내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에 하나님 낮아짐이 결코 부족함이 아니요 모자람이 아님을 깨닫게 하옵시고 겸손히 주님을 섬기듯 낮은 자리에서 섬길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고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채우시고 도우심을 깨닫게 하시어 늘 겸손히 낮은 자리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이 하루가 그러한 한날 되게 하옵소서. 주의 전에 나와 겸손히 엎드리게 하시고 주의 전에 나와 겸손히 섬기게 하옵소서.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베풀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한날, 아름다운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